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 김준입니다. 자, 문재인, 김정은 두 사람의 동병상련, 그래서 어색하나요? 동병상련은 아닌 것 같고, 두 사람의 이제 필연적 공동 운명, 저는 두 사람이 다 같이 몰락할 것으로 이제 예상하는데요. 서로 양상은 좀 다릅니다. 문은 결국은 사법 처리에 의해 가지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다. 그리고 이제 김정은은 또 다른 의미의 역사의 이제 심판을 받는 중에 있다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는데, 에, 최근 뭐 여러 가지 이제 뉴스가 나왔습니다만, 저는 이 김정은, 문재인, 문재인, 김정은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요, 이 사진을 먼저 한번 보고 싶네요. 이제 특이한 것은 말이죠, 김정은이 키가 크지 않거든요. 정확한 키가 지금 알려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백육십 대로 알려져 있죠. 백육십오에서 백칠십 사이다. 에, 이제 탈북자들은 백육십팔 쯤 된다라고 하는데요. 문재인은 키가 백칠십사 쯤 됩니다. 실제 이제 키높이 신발 이런 걸 안 신는다 그래요, 문재인은. 근데 이 두 사람이 만날 때 보면 키가 거의 같아요, 사실은. 그래서 김정은이가 상당히 키높이 신발 같은 것을 애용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 둘이 뭐 부둥켜 안고 뭐 난리를 쳤죠. 어, 난리 구단다. 아, 뭐 이 난리 버거지였었는데, 어, 판문점 나무다리 거기서 말이죠, 유에스비도 서로 이제 주고 받고 했었는데, 아, 모든 게 지금 미궁 속에 빠져 있습니다. 언젠가는 역사의 심판을 이제 받아야 되겠죠. 수사도 이제 이뤄져야 될 겁니다. 자, 이 두 사람이 이제 이럴 때는 정말 나라를 팔아먹는 줄 알았습니다. 그죠? 엄청난 위기감이 있었고, 그, 그때, 에, 수없이 많은 우파들이 탄생했죠. 오히려 역작용으로 많은 우파들을 만들어낸 그런 공로가, 에, 이 문재인에게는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정말 고려 연방제 가는 줄 알았잖아요. 어, 그런데 만일에 이 총선에서도 저들이 압도적으로 이겼기 때문에 말이죠. 어, 지난번 대선에서 어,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이기지 못했더라면 진짜 무슨 일이 생길지 몰랐던 거죠. 그때는 진짜. 자, 보면요, 키가 확실히 이제 이, 에, 이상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김정은은 옛날부터도 이 키높이 신발 같은 것을 굉장히 이렇게 애용하고 있었다. 자, 이 두 사람을 비교해 놓은 요걸 한번 볼까요? 아주 재밌습니다, 요게. 문재인, 김정은 역사적 악수 앞둔, 역사적 악수랍니다. 와, 기가 막힌 헤드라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역사적 악수 앞둔 문재인과 김정은, 에, 경남 거제, 출생지가 경남 거제, 에, 함남 원산, 키가 백칠십이 대 백칠십이군요. 그런데 이것도 말이죠, 정확치 않습니다. 김정은 키가 이 탈북자들은 백칠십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문재인 키가 백칠십사로 알려져 있었는데 백칠십이로 나와 있고, 어, 어쨌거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쭉 보시면 취미, 문은 등산, 어, 여기 이제 뚱돼지는 스키하고 승마를 좋아하는군요. 어, 주량은 문은 소주 한 병, 어, 김정은은 와인 열 병. 와인 열 병이면 엄청난 주량인데 이것도요. 어, 선호하는 술은 문은 소주와 막걸리, 에, 김정은은 프랑스 와인이라고 합니다. 뭐든지 최고급을 지향한다라는 게 이제 김일성, 김정은, 이, 그 김정일로 이제 이어지는 이 라인들이죠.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이 라인은 무조건 세계 최고, 최고급을 선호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뭐 같은 것도 있고 뭐 다른 것도 있습니다만, 몸무게 문은 칠십이 킬로그램, 김정은은 백 킬로그램 이상. 요즘은 더 찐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보니까요. 자, 이 두 사람이, 두 사람이 운명적 공동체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최근에 나와 있었던요, 여론조사 하나가 주목을 이제 끌었는데, 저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제가 자주 이야기했던 것 중에 문재인은 퇴임 후 한 십 년 안에 지지율이 일 퍼센트급으로 떨어질 것이다. 제가 그런 예상을 했는데요. 물론 아직 거기까지는 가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인구 집단별 문재인 신뢰도 추이 이걸 보게 되면요, 조사할 때마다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쭉 보시면요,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들도 쭉쭉쭉 지금 빠지고 있죠. 이십구, 이십이 점 삼, 십칠 점 일로. 광주 전라 거주자도 이십이 점 육, 십칠 점 팔, 십이. 이제 용도 폐기하는 겁니다. 필요 없다라는 얘기죠. 끝났다. 자, 사십 대 남성, 여기가 원래 문에 대한 지지, 지지도가 좀 있었거든요. 십오 점 육, 육 점 육, 일 점 팔, 완전 영으로 지금 수렴하네요. 어, 시간이 더 흐르게 되면요, 이 수치가 또 떨어집니다. 그래서 문재인도 결국 일 퍼센트, 이 퍼센트급, 어, 여타 대통령들처럼 됩니다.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중에 지지율이 있는 사람은 박정희 대통령, 노무현 두 사람, 그게 김대중이 삼 위를 달리는 요 구도죠. 그 밖에 나머지들은요, 지지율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한때 전두환 대통령 같은 경우는 한 오 퍼센트 정도 고정 지지가 있었는데 조금 떨어지가 요즘은 한 이, 삼 퍼센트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 밖에는 대부분 일 퍼센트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명박 대통령도 고정 지지층이 좀 있어가지고 한 이, 삼 퍼센트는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에, 감옥 갔다 오고 난 뒤에는 뭐 그분도 뭐 일 퍼센트대 일, 이 퍼센트급 뭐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요, 십팔 세에서 이십구 세 여성들, 이건 어떻게 올라와 버렸어요. 여기서 이십 점 이에서 삼십 점 구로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이건 좀 특이한 경우죠. 서울 거주자들은요, 어, 십이, 십이 점 칠, 십이 점 삼 비슷하게 지금 문에 대한 지지를 갖고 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어쨌거나 하향세 접어들었다. 하향세. 에, 문재인에 대한 이 여론조사를 한 것은, 어, 가장 최근에 이제 발표된 건데요. 구월 이십사일에 나왔죠. 어, 요거 이제 시사인에서 이제 보도를 했고요. 이 문재인은 정말 이례적 인물이죠. 어, 어, 그야말로 이제 박한, 어, 소박한 평가라고 하겠습니다. 그런, 어, 지지율을 갖고, 어, 청와대를 떠난 역대 대통령과 달리 퇴임하는 그 무렵까지 사십이 퍼센트라는 높은 지지율로 임기를 마무리했었죠. 역대 다른 대통령은요, 김대중 이십사 퍼센트, 노무현 이십칠 퍼센트, 이명박 이십사 퍼센트, 어, 전 대통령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다. 요건요, 한국갤럽 여론조사 기준입니다. 근데 노무현 같은 경우는 다른 여론조사에 따르면요, 퇴임할 때 한 자릿수였죠. 오 퍼센트, 사 퍼센트 뭐 이 정도 수준. 예, 그래서 폐족이다, 노무현 끝났다, 죽었다, 친노들은 이제 세상에 없다, 그런 선언도 했었죠. 예, 그랬던 것이, 예, 부엉이 바위 그 사건 이후 일약, 어, 좌파 집단의 그 우상이 되고 말았죠. 에, 자, 아무튼 이런 여론조사가 있었는데 최근에 전직 대통령 신뢰도 조사에서 이게 이제 새로운 어떤 현상이 드러났죠. 이천칠 년부터 매해 이천팔 년, 이천십일 년 제외고요. 가장 신뢰하는 전직 대통령은 누구인지를 물었죠. 시사인에서 이것을 물었습니다. 에, 그래서 지금 이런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재인이가 지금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이거는요, 에, 김대중 전 대통령, 어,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 이 두 사람을 이제 비교한다 그러면 김대중은 일정한 지지율을 갖고 있어요. 어, 높지는 않아도 한 십오 퍼센트 내외의 지지율로 계속 쭉 가는데 문은 그렇지 못합니다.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어요. 계속해서. 여기는 고정지지층이 없는 거죠. 고정지지층이. 에, 그동안 여성들, 사공오공의 여성들의 지지를 압도적으로 받았는데 이제 그들이 서서히 이제 이렇게 지지율을 거두고 있는 상황인데 갑자기 이공삼공이 이런 식으로 많이 십팔 세에서 이십구 세, 이십구 세 여기가 지금 갑자기 문에 대한 지지율이 올라갔다라는 게 지금 좀 뜻밖입니다. 좀 신뢰하기는 어렵습니다만 그렇게 나오네요. 자, 이번에 이 건국절 관련한 여러 가지 이슈도 있었고요. 어, 등등 해서, 어, 역대 대통령 지지율 조사가 나왔는데 어, 노무현 삼십육 점 칠, 박정희 이십일 점 팔, 김대중 십이 점 사, 문재인 구 점 이, 이명박 사 점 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그 밖에는 제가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쨌거나 요걸 한 번 더 읽어드리면요. 이천이십사 년 금년조사에서 응답자들이 가장 신뢰하는 전직 대통령은 노무현 삼십육 점 칠, 박정희 이십일 점 팔, 김대중 십이 점 사, 두 자릿수는 여기 세 명이고요. 문재인도 원래 이제 두 자릿수 있었는데 이제 떨어지면서 구 점 이로 내려왔네요. 이명박 대통령은 조금 올라와가지고 사 점 이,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한번 볼까요? 요거 지지율 쭉 보시면은 이게 상당히 이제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전체적으로 역사를 이해하는데 우리나라 정치 관련해서 역사가 이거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것 때문에 지금 뭔가 뒤집어지고 있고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항상 거의 이제 이렇다라고 보면 되고요. 박정희 대통령 조사 기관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박정희 대통령은 원래 일 위를 했었죠. 옛날 이천이십삼, 십사, 십삼 년 이 무렵까지는요. 근데 요게 이천십사 년쯤부터 이 조사에서는 노무현 대통령에게 이제 역전당해가지고 지금 노무현이 계속해서 일 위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많이 내려왔죠. 현재. 현재는 삼십육 점 칠에서 노무현이 걸려 있고 박정희 대통령은 이십일 점 팔, 김대중은 일정한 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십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해서 조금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런 식인데 어쨌거나 지금은 십이 점 사 정도. 어, 그리고 저 문재인 같은 경우는 십오 점 일에서 시작해서 지금 구 점 이로 떨어졌고요. 이, 이명박, 이승만 이런 분들은 어, 이렇게 됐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많이 올라온 거죠. 사 점 이면은. 이게 최근에 이제 심상치 않다. 그리고 엠비계들이 지금, 어, 지금 현 정권에서도 크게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승만 대통령은 항상 이렇습니다. 일 점 뭐 몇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 거죠. 박근혜 대통령도 조사해 보면 높지 않게 나와요. 요렇게 나오는 뭐 이유는 아마 아버지인 박정희 대통령과 이렇게 지지율이 막 겹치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김영삼 와이에스도 지지율이 일 퍼센트고, 어, 전두환 전 대통령이 사실 여기 조사에 들어갔더라면은, 에, 지지율이 한 삼 퍼센트 이상은 나왔을 겁니다. 그 고정적으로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노태우 일 퍼센트급 뭐 이렇게 돼 있죠, 전부. 자, 어쨌거나 이걸 보면요, 문도 끝났습니다. 아, 이게 계속해서 하약, 아, 하락하는 이게 쭉 보이죠. 그럼 다음 조사에서는 뭐 한 오 퍼센트 좀 나오겠네. 그러면서 이 문도 결국 일 퍼센트, 이 퍼센트급으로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그리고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뉴스입니다. 자, 군대도 못 믿는 김정은 방아쇠에 손가락 걸고 경호. 김정은 경호원총에 손가락이 깜짝. 북주민들도 놀라 웅성웅성. 군 훈련장에서 신병 걱정. 김정은 둘러싼 완전 무장 경호원들. 군대도 못 믿나 방아쇠 손가락 걸고 경호. 아, 이게 지금 문입니다. 그리고 저 김정은이고요. 김정은 같은 경우는 요즘 어, 경호야 그냥 초비상이라고 합니다. 철통 경계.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그냥 간다 이거죠. 원래 이 독재자들이, 이런 식의 독재자들은 최후가 말로가 비참하잖아요. 루마니아의 그 차우셰스쿠처럼 인민들에 의해 가지고 끌려 나와 가지고 어, 과연 그 예전에 그 프랑스 대혁명 때처럼 단두대 같은 그런 게 등장할 가능성도 크죠. 그래서 어, 이 경호 인력들, 경호에 들어가는 비용도 어마어마하다 그러죠. 그래서 어, 이 김정은은 자기 자신을 어, 철통 경계하는 무장 경호대까지 대동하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겁니다. 음, 불안한 김정은, 방아쇠 손가락 건 무장 경호원. 야, 진짜. 예전에 이제 문재인이가 대구 그 칠성시장에 갔을 때 그때 경호원들이 여기 이제 기관총을 갖고 있는 게 보였었죠. 그, 그것 때문에 또 발칵 어, 그런 상황이었죠. 어, 문이 그런 인간이구나 이런 식으로 그때 봤고요. 그것 때문에 논란도 굉장히 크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 기본적으로 문과 이, 이 누굽니까? 이 김정은은 영혼의 동반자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같이 넘어갈 것으로 생각이 돼요. 보시면은 군 훈련장에서 신변 걱정, 김정은 둘러싼 완전 무장 경호원들이라고 되어 있죠. 예, 예. 자, 이거 한번 사진 한번 보십시오. 아, 이거 뭐 무슨 특공대들 이렇게 신변 보호하고 있네요. 김정은이가 분명히 이제 살이 더 쪘습니다. 배 나온 거 보십시오. 저런 점퍼형 옷을 입었을 때는 이 배 나온 게 잘 안 보이는데 저거 입었을 때도 이렇게 배가 이렇게 불룩한 게 보이는 걸 보면은 이, 이런 상태로 이런 몸을 갖고 장수한다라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슨 장수연구소까지 있다 그러죠. 김정은 전담하는 의료진만 해도 뭐 전체 그 종사하는 인원 다 치면 한 천 명 넘는다 그러죠. 어마어마하다라고 하더라고요. 북은 하여튼 그런 나라입니다. 여기는 왕조보다도 더해요. 옛날 왕들은요, 왕 마음대로 못했어요. 사대부라고 해서 조선시대만 놓고 보더라도 왕보다도 사대부가 힘이 더 셌어요. 그래서 조정에서 이 이제 주류들, 조정에서 어떤 다수다, 다수를 구성하고 있는 당파가 있으면 그 당파의 힘으로 보통 이제 흘러가, 흘러갔죠. 어, 전하 아니 되옵니다 하면 그 왕도 꼼짝 못했어요. 그 당시에. 에, 극히 일부 이제 왕이, 에, 왕권이 더 강했을 뿐이지 대부분의 왕들은 에, 사대부 신하들의 의견을 이제 이렇게 따랐죠. 전부. 그런데 이 김정은은 그 왕들에 비해서도 훨씬 권력이 권한이 강합니다. 예, 그야말로 이거는 연산군 플러스 광해군 플러스 뭐 태종 플러스 뭐 이런 스타일이죠. 그야말로 잔인무도한 그런 기질도 갖고 있고 온갖 악행을 이제 저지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것은요, 분명하게 말하는 것은 어, 김정은이 위기의식이 지금 찾아왔다. 엄청나게 불안 안에 떨고 있다. 공포를 느끼고 있다. 언젠가는 한 방에 간다라는 걸 본인이 잘 알고 있는 겁니다. 김정은 주위에 있던 경호원들이 더 화제가 된 것으로 전해졌다. 군사훈련 모습보다도 경호원들이 더 화제다. 에, 북한 전문 매체 데일리 엔케이는 함경북도 소식통을 인용해 김정은이 전투원들의 훈련을 지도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뒤 함경북도 주민들과 국경경비대 현역, 제대 군인들 사이에서 검은색 옷을 입은 호위 성원, 경호원들을 두고 이러저러한 뒷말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사진 쭉 보시면요. 김정은이가 특별히 그 아버지 김정일 때도 그랬고요. 이 선군 정치를 하죠. 군 우위에, 군 중심의 정치를 하는 건데요. 그래서 군에 대해서만큼은 하-, 특별한 대우를 해준다 그래요. 그렇지만 이 군도 내부적으로 굉장히 요즘 불만이 많다 그러죠. 보급이 옛날처럼 시원치 않고 일단 먹는 것부터도 부터도 그렇고 각종 어떤 보급품들이 충분히 이제 이렇게 제공이 안 된다 그래요. 이제 그러다 보면 군 내부에서도 분명히 이제 반발이 일고 쿠데타 같은 것도 충분히 이제 예상 가능한 것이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이런 식으로 경호원들이 어마어마하게 따라 붙고 그, 어, 그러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저런데도 잠을 편히 잔다 그러면 그것은 인간이 아니겠죠. 자다가 가위 눌린다. 벌떡벌떡 일어난다. 음, 자, 경호원들은 김정은 호위부대 안에서도 특수부대 소속으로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동행했다. 주민들이 저걸 보고 무시무시하다라고 지금 느끼고 있다 그러네요. 옛날에 없던 짓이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지금 벌벌 떨고 있는 거죠. 국경 지역 주민들은 정예 병력과 함께 있는 상황에서 예기치 않은 사태가 벌어질까 봐 불안해서 데리고 나온 것이다. 특수전 군이 두려워서 더욱 김정은을 철저히 보호하려고 그런 것 아닌가. 군도 지금 믿지 못하는 거죠. 저런, 저런 걸 보면요. 특수전들이 훈련하는 데 가면은 그들이 지금 총을 들고 있는데 장전되어 있잖아요. 총구 방향만 돌리면 바로 그냥, 음, 김정은을 저 세상으로 보낼 수 있겠죠. 그런 거 고려해서 그런지 엄청난 어떤, 어, 경호, 경호 부대를 이끌고 지금 저기 동원에, 어, 나타났죠. 어, 아무튼 김정은이 신변 안전에 엄청난 위협을 느끼고 있다. 내적인 불안함이 엿보인다. 이것뿐 아니고요. 김정은은 지금 남쪽으로부터 오는 모든 것을 차단했죠. 그러니까 남쪽이 대한민국이 저쪽 북, 북한보다 훨씬 잘 살고 그것도 압도적으로 비교도 안 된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자꾸 알려지면서 부산, 북한 인민들로부터 멀어지고 있다. 민심 이반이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어, 어, 대북 전단 오는 것도 극도적으로, 극도로 지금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고 있고요. 어, 대북 방송하는 것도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걸 못하게 하려고 뭐 쓰레기 풍선인가 뭔가 그걸 자꾸 날리고 있는데요. 오물 풍선. 에, 자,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김정은도 최후가 멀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에, 소식통들에 따르면 몇몇 주민들은 겉으로 드러내지 않아도 끼리끼리 모여서 김정은을 비난하는 그런 사례가 많다라 그래요. 경어도 쓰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김정은 어, 위원장이라고 부르지 않고 김정은 그 새끼래, 뭐 이런, 뭐 그 아이래, 뭐 이런 식으로 부른다라는 거죠. 아, 최근 이러한 주민 분위기에 대한 김정은의 두려움이 괴한처럼 보이는 경호원들을 등장시켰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자, 김정은의 최후가 보입니다. 저는 이런 상태에서도 이걸 십 년, 이십 년 끈다라는 것은 불가능해요. 어느 날 갑자기 독재자들, 최악질 독재자가 되겠죠. 독재자라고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위대한 독재자도 많습니다. 큰 업적을 남기고 정말 그 하나를 희생시켜가지고 나라를 일취월장시킨 그런 위대한, 뭐 독재자라는 말을 붙이기가 어렵죠. 그런 사람은 영웅이라 그래야 되겠죠. 박정희 대통령 같은 그런 사람도 있는 거죠. 자, 아무튼요. 자, 김정은, 문재인 둘 다, 자, 최후가 보인다. 운명적 공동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